이런 것도 먹어봐야지.
그래, 이거 뭐 한번 먹어보지 뭐.
아하. 아, one spicy beef.
저게 spicy beef? 이거 데워서 줬어.
어, 뜨거?
응.
어, 뜨거.
Spicy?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Gracias.
네.
괜찮아.
괜찮아? 먹어볼래, 쌈사? <laughs>
이거 약간 진짜 쌈싸 같은데?
스페인 삼사. <laughs> 어, 스페인 삼사야.
스페인 쌈싸야?
아니, 얘는 먹을만해 당연히.
괜찮은데?
맛있어? 이거 pork랐지?
향신료 안 들어가면 쌈싸 먹. 내 쌈싸가 이러면 먹.
가격이 막 싼 거 같지는 않다 근데.
싸지 않아. 비싸.
돼지고기 들어가고. 4.9유로. 피자롬 와, thank you.
Alright. Right. Thank you.
Gracias.
얘 파슬리 같고 얘는 페퍼론치노 오일 같아.
Porque no tengo nada, nada en mi agenda.
혹시 페퍼론치노 오일 많이 뿌려 먹으니까 매콤한 맛이.
매콤한 있으니까 차라리 좀 낫다.
음.
하몽 피자가 더 맛있다.
근데 난 맛은 얘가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